화학 일 구 강 화학에서 평형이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이노입니다. 이제 앞으로 산, 염기, 중화반응, 산화, 환원 반응 등 화학 반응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그 전에 먼저 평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평형. 물리에서 평형이라고 하면 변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하죠. 화학에서도 평형이라고 하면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해요. 어떤 상태가 있냐면 동적 평형, 반응물과 생성물의 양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상태. 상평형, 마찬가지로 동적 평형인데 고체, 액체, 기체 중 두 가지 이상일 때 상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 용해평형, 용매 안에 용질이 용해되는 속도와 석출되는 속도가 서로 같아서 더 이상 녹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예요. 공통점을 알겠나요? 셋 다 상태 변화가 일어나고는 있지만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서 평형 상태라고 하는 거죠. 물리랑 의미가 똑같죠? 이러한 평형 상태는 화학 반응이 가역 반응일 때 일어납니다. 가역 반응. 우리 지금까지 화학 반응이라고 하면 반응물이 반응해서 생성물이 된다라고만 배웠어요. 그런데 사실 화학 반응 중에는 반응물 생성물과 같이 일방통행인 반응이 있고 반응물 생성물이 양방통행인 반응이 있어요. 역으로 다시 올 수 없다 비가역 반응, 역으로 다시 올 수 있다 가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연소 반응, 비가역 반응, 앙금 생성 반응, 비가역 반응, 중화 반응, 비가역 반응, 수증기가 물이 되는 응축 반응, 가역 반응, 순수한 물이 하이드로늄 이온과 수산화 이온으로 나뉜다 가역 반응이에요. 잉? 순수한 물이 이온화 된다고요? 우리 순수한 물은 전기가 통한다고 배웠나요? 안 통한다고 배웠나요? 순수한 물은 전기가 흐르지 않는다고 배웠죠? 근데 사실 순수한 물은 양이온인 하이드로늄 이온과 음이온인 수산화 이온으로 이온화됩니다. 그럼 전기가 흐를 것 같은데 이 이온화 정도를 보니까 물 일 리터를 기준으로 하이드로늄 이온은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 수산화 이온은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로 나뉘어요. 다시 말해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농도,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칠 제곱 몰농도로 나뉜다는 거죠. 거의 안 나뉘는 거죠. 그래서 전기가 거의 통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 이온화 농도가 엄청 엄청 중요해요. 왜냐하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농도 곱하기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이십오 도씨에서 항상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라는 값을 가지기 때문이죠. 이 값을 물의 이온화 상수다 라고 하고 Kw라고 씁니다. 이 마이너스 십사가 왜 중요한지 볼게요.
순수한 물에 에이치씨엘을 넣어 영 점 일 몰농도를 만들어요. 그럼 수용액의 H 플러스의 몰농도, 즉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 몰농도가 되겠죠? 그럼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십삼 제곱 몰농도가 됩니다. 엔에이오에이치 영 점 영이 몰농도를 만들면 OH 마이너스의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제곱 몰농도가 되겠죠? 그럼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농도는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몰농도가 되는 거죠. 물에 뭘 넣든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농도 곱하기 OH 마이너스 몰농도는 항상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항상 쓰는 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몇 제곱인지만 알고 싶어요. 그래서 나온 지수가 Power of Hydrogen, pH 지수예요. 앞에 마이너스 로그를 붙여서 십의 몇 제곱인지 나타내는 거죠. 그럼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농도가 십의 마이너스 일 제곱 몰농도, 즉 십분의 일 몰농도다 pH가 일, 십의 마이너스 육 제곱 몰농도 백만 분의 일 몰농도다 pH 육이 됩니다. pH의 숫자가 작을수록 산의 몰농도가 진해지죠. 그래서 pH의 숫자가 작을수록 강산이에요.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산들이 뭐가 있는지 알아두세요. pH가 있다고 하니까 왠지 pOH도 있을 것 같죠? 네, 맞아요. Power of Hydroxide, pOH도 존재해요. 마이너스 로그 OH 마이너스 몰농도를 의미하죠. 그 결과 Kw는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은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몰농도 곱하기 OH 마이너스 몰농도에 마이너스 로그를 씌우면 pH 플러스 pOH는 십사가 됩니다. 쉽죠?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포인트를 살펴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을 보면 자주 물어보는 것들이 뻔해요. 응축 속도분의 증발 속도. 평형 상태면 이 값은 일이 나올 거고, 증발량이 많으면 일보다 크고 응축량이 많으면 일보다 작을 거예요. 그리고 증발 속도는 온도에 따라 바뀌어요. 같은 온도에서 증발 속도는 같아요. 잊지 마시고, 지수 법칙 pH가 이 차이 난다는 거는 십의 제곱배, 즉 백 배 차이 난다는 거예요. 두 배가 아니라는 거죠. 별거 아닌데 가끔 헷갈릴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지금까지 화학에서 말하는 평형 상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제일 중요한 내용, 물은 사실 이온화하고 하이드로늄 이온 몰농도와 수산화 이온 몰농도를 곱하면 항상 십의 마이너스 십사 제곱이 나오더라가 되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